몸 쭉쭉 늘어날 수 있는 체조 같이 해볼까요?
아, 네, 좋아요, 선생님. 쭉, 쭉, 네.
어, 좋아요.
<coughs> 아이고.
쭉쭉쭉.
신이시여, 저의 성장판을 조금만 더 열어주소서. 완벽한 얼굴, 완벽한 몸매. 아, 키만 조금만 더 크면 될 것 같은데. 아이짜, 아이짜, 어이, 어.
오, 빅토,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키만 조금만 더 크면 완벽한 빅토가 될 것 같아서 아, 좀 스트레칭하고 있었어요.
오, 빅토 지금처럼 스트레칭하면 금방 키 이 미터 될 수 있겠는데요?
어, 진짜요? 스트레칭 열심히 하면 키도 클 수 있나요, 선생님?
그럼요. 그럼요. 우리 오늘 그럼 같이 몸 쭉쭉 늘어날 수 있는 체조 같이 해볼까요?
아, 네, 좋아요, 선생님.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체조를 같이 할 강사 이혜원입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엄마와 아이들이 집콕하느라 어려움이 정말 많으실 텐데요. 뭐 어린이집도 못 가시고 문화센터도 못 가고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엄마가 집에서 즐겁게 운동도 하고 동시에 친구들 키도 쑥쑥 클 수 있는 키 성장 쑥쑥 체조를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 자세는 나무 자세입니다. 이 자세는 우리 집중력을 높여줄 뿐만 아니라 바른 자세를 유지함으로써 키가 쑥쑥 클 수 있게 도와주는 좋은 동작이에요. 먼저 매트 위에 바르게 서줍니다. 친구들 양발을 십일자처럼 만들고 발 사이는 내 주먹이 하나 들어갈 정도로 벌려주세요.
쭉, 쭉, 네.
어, 좋아요. 자, 이제 여기서 양손 골반 잡고
골반.
중심은 왼쪽 다리에 둡니다. 가벼워진 오른발을 이렇게 끌어올려서 잘하고 있어요.
예.
그 발을 왼발 옆으로 가져올게요.
왼발 옆으로요. 예.
자, 중심 잘 잡고 흔들려도 괜찮아요. 자, 여기서 가능한 친구들은 우리 발을 무릎 높이까지 올려볼게요.
헛.
자, 빅토는 가능한 만큼만.
네.
자, 여기서 이제 양팔 가지 만듭니다. 하늘 위로 손끝을 쭉 뻗어봐요.
네.
자, 흔들려도 괜찮아요. 나무들도 흔들리니까. 자, 여기서 오 초 버텨요. 오, 사, 잘하고 있어요.
네. 어.
삼, 괜찮아요.
이.
이, 일.
예.
자, 이제 양손 다시 골반으로 가져오고 오른발도 제자리로 가져와.
어.
호흡 한 번 정도는 할까요?
어. 어.
오, 빅토 생각보다 너무 잘하는데요?
아, 그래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어.
자, 이제 우리 두 번째 동작 진행해 볼게요.
네.
두 번째 동작은 몸 전체 옆면을 쭉쭉 늘어질 수 있는 서서 하는 기울기 자세 side bend입니다.
어,
양발은 아까처럼 자, 엉덩이 너비만큼 열고 양팔 허벅지 옆에 차렷.
차렷.
그렇죠. 이제 숨 내쉬고 마시는 숨에 양팔 어깨 높이까지 쭉쭉쭉 끌어올려요.
후. 오.
그리고 내쉴 때 왼쪽으로 먼저 기울일게요. 오른손이 왼벽을 향하게 쭉쭉쭉 길어지게.
예, 예, 길어져라.
자, 이때 쭉 뜨는 오른발 바닥에 꾹 눌러주고 마시는 숨에 제자리로 돌아와서 내쉬며 우리 친구들 반대쪽 오른쪽으로 가요.
예. 음,
자, 이번에 왼손이 오른벽을 향해 쭉쭉쭉.
내쉬면서. <coughs>
자, 마시는 숨에 제자리로 돌아와 그대로 다시 차렷.
예.
호흡 한번 정돈하세요.
후.
자, 세 번째 동작은 우리 로켓처럼 자세를 만드는 자세인데요.
네?
아, 이 동작은 발목이나 손목 관절들을 강화시키고 또한 밸런스 근육을 키우기에 정말 좋은 자세입니다. 자, 역시 양발 엉덩이 너비만큼 열어주고요.
자,
양팔 다시 차렷 자세 만듭니다.
차렷.
자, 여기서 이렇게 마시는 숨에 양팔 하늘 위로 끌어올려서 우리 권총처럼 만들어 볼까요? 검지손가락을 쭉 뻗고, 그렇죠.
선생님, 저는 권총이 안 되는데요.
자, 우리 빅토 같이 안 되는 친구도 있을 수 있죠. 당연히 있을 수 있어요.
네.
이럴 때는 이렇게 하늘 위로 만세만 해주면 됩니다.
만세.
그렇죠. 자, 선생님은 깍지를 낄게요.
네.
자, 이제 여기서 왼다리에 무게 싣고 숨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는 천천히 바닥, 가벼워진 오른발 뒤로 뒤로 발끝이 바닥에 닿을 정도까지만.
네. 네.
자, 여기서 자, 더 갈 수 있는 친구들 상체 더 낮추면서 오른발 쭉 끌어올려서 로켓처럼.
로켓.
네, 중심 잡아요. 오 초 버텨요. 오, 잘하고 있어요. 사, 괜찮아요.
네.
삼, 이, 일.
알 수 있습니다. 아.
와, 됐어요. 너무 잘했어요. 빅토.
아.
와, 빅토.
후. 하. 예.
최고예요.
해냈습니다. <laughs>
네, <laughs> 정말 대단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동작 진행할 건데요. 네 번째 동작은 지금까지 열심히 한 몸을 조금 정돈해주고 또한 이 성장판이 있는 관절들을 가볍게 풀어주고 자극시킬 수 있는 제자리 걸음입니다.
네.
정말 쉬운 동작이지만 이렇게 발목 관절들을 자극시킬 수 있어서 우리 친구들 키가 쑥쑥 자랄 수 있을 거예요. 자, 우리 지금까지 네 가지 동작 다 배워봤어요.
네.
자, 이번에는 재밌는 동요에 맞춰서 함께 이어가 볼게요. 신나게
나가. 우.
같이 해요.
네.
나무 자세부터
넘어졌죠.
가지 만들고 옆구리, 옆구리 느려요.
바지 만들기. 옆구리 어떠?
반대쪽도 로켓처럼 오른다리로 슈.
어. 이렇게 발사.
제자리 걸음 달 날아갑니다.
네.
자, 이 절 다시 준비할게요.
네.
신나게 반대쪽까지.
이야. 네. 어쩌.
오.
자, 나무 자세.
나무 자세.
가지 만들고 옆구리 쭉쭉쭉.
가지 만들기. 옆구리 쭉쭉쭉.
반대쪽도 로켓 갑니다.
반대쪽.
이제 왼다리로 슝 가요.
네.
잘 날아가야죠.
아, 아, 후, 후, 아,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너무 잘했어요, 빅토. 음.
어? 근데 벌써 끝난 건가요?
네, 맞아요.
아, 너무 아쉬운 것 같은데. 지금 한 번만 더 하면 안 돼요? 한 번만 더 하면 안 돼요?
어, 너무 좋죠. 우리 친구들도 아쉬워하는 친구들 많으니까 우리 한 번만 더 진행해 볼게요.
<laughs> 네, 좋아요. <laughs>
준비하고
네?
나무 준비 갑니다.
네?
나무 자세, 가지 흔들려도 괜찮아요.
나무 자세, 가지, 그쵸?
이제 옆구리 내릴게요.
옆구리, 아, 아, 이렇게,
반대쪽 로켓 가야죠. 오른다리 슈!
예,
달나라까지 열심히 반대쪽도 준비할 거예요.
달려라. 네, 네, 후, 후,
자, 친구들 한 번만 더 신나게 해볼게요.
네,
나무 자세 갑니다.
나무 자세,
반대쪽 나무 가고 다시 옆구리 길게 길게, 반대쪽도 길게 길게 로켓 쏠게요.
이, 네, 이게, 이게, 이렇게, 오,
왼다리로 슈! 열심히 잘 날아가요.
잘 날라. 아,
빅토 두 번 하니까 더 잘하는 것 같아요.
그래요? 지금 어떻게 키가 좀, 키가 좀 큰 것 같네요, 선생님?
네, 한 지금 제가 보니까 한 이 점 오 미터는 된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laughs> 아, 그러면 저 얼른 더 스트레칭 더 하러 가야겠어요. <laughs>
오, 빅토! 인사는 하고 가야죠, 친구들한테.
아, 맞다, 맞다. 아유, 내 정신 좀 봐. 아, 그럼 친구들, 안녕!
안녕.
다음에 봐요. 안녕!
안녕.